안녕하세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 맨발 걷기 올라갑니다. 확실히 날씨가 여름이라는 게 느껴질 만큼 덥습니다. 이제 이 혹독한 여름에 한 중앙에 들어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하드리며 맨발 걷기 하기 가장 좋은 두 번째 기회, 두 번째 시즌인 이 여름을 함께 맨발 걷기로 통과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오십 년 동안 주역을 공부한 김승호 씨가 계세요. 김승호 씨는 천구백사십구 년생으로 오십 년 동안 지금까지 주역을 통달했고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주역 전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얼마 전 우연히 아는 분과의 대화에서 어, 돈보다 운을 벌어라 라는 책이 워낙 유명했었는데 이게 한 수십만 부 팔린 베스트셀러였는데 저는 그 당시에 이 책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아는 지인과의 대화에서 이 책이 다시 거론이 되었고 이 책이 주역에 관한 책이라는 것을 알고, 어, 서둘러 구해보게 되었습니다. 요즘 제 삶에 자꾸 주역이 끼어드는 것을 보니, 어, 나의 저에게 뭔가 커다란 메시지를 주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저는 아침마다 주역 점을 보고 주역 점괘를 미루어 하루를 설계하고 가늠해 가고 있습니다. 주역 점괘를 동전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주역 점괘를 통해서 맞고 안 맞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주역 점괘를 통해서 저에게 주어진 그 메시지를 통해 하루하루 겸손할 때는 겸손하고 치고 나갈 때는 치고 나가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임해야 될지를 주역 점괘를 통해서 가늠하고 참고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 오르고 내림이 있다. 그리고 겸손하고, 어, 성장하고 나가야 할 때와 멈춰야 할 때를 알려주는 것 같아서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 맨발 걷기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메시지는 바로 저는 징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저께는 김승호 씨의, 주역 전문가 김승호 씨의 또 다른 저서인 징조라는 책을 어제도 구입해서 이제 읽기 시작했는데, 징조 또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무언가를 알려주는 그 기미, 그 단서, 단초, 혹은 미래로부터 우리에게 알려주는 어떤 메시지, 신의 목소리라고도 생각하는데, 이 징조에 대해서 우리는 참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살아가죠. 재수가 없다, 액땜이 없다, 뭔가 하루 불길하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또한 이 징조에서 비롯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맨발 걷기가 우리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다 맨발 걷기가 노출되고 맨발로 걸어봐라 라는 그런 메시지를 주는 건 아닙니다. 우연히 지나가는 유튜브 영상에서 맨발 걷기를 접할 수도 있고, 누군가 아무 생각 없이 전한 그 한마디가 맨발 걷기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어, 며칠 전에도 저기 어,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여자분이 제 옆에서 맨발 걷기를 하시더라고요. 중년의 여자분이셨는데, 그래서 제가 맨발 걷기 하는 땅을 다져놓은 그곳에 물을 뿌리시고 접지를 하시길래 어, 뭐 좀 아시는 분이시네 라고 해서 물어봤더니 맨발 걷기 한 지 이틀인가 삼 일 정도밖에 안 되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어, 그런데 어떻게 맨발 걷기를 시작하셨냐, 그리고 물을 붓는 거는 또 어떻게 알고 계셨냐 하니까 아는 지인분께서 맨발 걷기를 추천해 주셨는데 그렇게 시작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시작하셨고, 그리고 물을 붓고 어, 하면 접지가 더 잘 된다 라는 얘기를 듣고 그렇게 바로 시작하셨다는데, 저는 그분의 그 용기와 그 알아보는 지혜가 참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누구에게 맨발 걷기를 권한다고 해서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누구나 다 맨발 걷기를 알 수 있지만 누구나 다 맨발로 걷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분의 그 이야기를 듣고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을 했고, 제가 알고 있는 맨발 걷기에 관한 경험과 지식들을 참 많이도 설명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나서 어, 그리고 나서 저도 물을 뿌려서 어, 물론 접지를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그분도 이제 맨발로 계속 걷겠다고 그렇게 다짐을 하시고 어, 내려가셨어요.
어, 이 맨발 걷기는 이렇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그런 어, 메시지를 누군가에게 우연히 접했을 때 시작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저는 그 징조를 제대로 잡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우리네 인생을 얘기할 때 이십 대는 약관, 삼십 대는 이립, 사십 대는 불혹, 오십 대는 지천명, 육십 대는 귀가 유순해진다는 이순, 그리고 칠십 대는 무엇을 해도 마음에 그릇됨이 없고 어긋남이 없다라는 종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세상의 뜻을 안다는 지천명, 자신이 왜 태어났는지를 알게 된다는 그 지천명, 그리고 인생에 흔들림이 없어진다는 불혹, 이런 나이대를 지나서 우리는 어, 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불혹이 되고 지천명이 되고 이순의 나이, 그리고 종심의 나이가 되어도 늘 모든 것을 다 어, 마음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귀가 열려 있고 세상에 <laughs> 자신이 태어난 이유를 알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런 나이대와 상관없이 자신에게 다가온 그런 맨발 걷기나 아니면 관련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정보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시기는 어, 스스로에게만 다가오는 그 징조라고 생각합니다. 어, 왜 갑자기 이런 메시지가 나에게 왔지? 이게 노잉이라고도 하는데 징조라는 의미가 우리에게 더 가깝게 다가오기 때문에 징조라는 말을 쓰겠습니다. 이 징조를 통해서 왜 이런 일이 벌어졌지? 왜 <clears throat> 이런 메시지가 나에게 오는 걸까? 라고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징조라는 것을 대할 때, 저는 이 맨발 걷기를 대할 때 저조차 어, 건강상의 문제보다는 왜 사람들이 그렇게 몸이 아프고 암에 걸리고 그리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암과 여러 가지 병에서 힘들어하지 않고 해방되고 예방하고 암이 아닌 본질적인 내 삶의 행복과 목표 추구 그리고 나눔의 삶을 살 수 있을까라고 저도 생각을 했을 때 역시 건강에 대한 부분이 제일 컸거든요. 그러다 우연히 맨발 걷기 박동창 회장의 그런 책과 신문 기사를 보고 딱 그 신문 기사 읽는 순간에 저는 딱 이거다. 왜 사람들이 암과 여러 가지 질병에 고통스러워하는지, 그리고 그 해결책이 이렇게 가까이에 있는 그 이유를 어, 저는 쉽게 알게 됐습니다. 바로 등잔 밑이 어둡다고 이 맨발 걷기에 그러한 치유의 시간이 있었던 것을 우리만 모르고 살았던 겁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맨발 걷기라는 정보가 다가왔다면 그것은 징조이고 우리를 살리는 유일한 길은 이 맨발 걷기입니다. 신이 여러분에게, 당신에게 알려준 이 맨발 걷기라는 신의 징조를 부디 물리치지 마시고 거부하지 마시고 알아보시고 고개 내밀어 들여다보시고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스스로를 살릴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은 등잔 밑이 어둡다는 것처럼 바로 우리 발 밑에, 우리 손 주변에 놓여있는 이 대자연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징조를 통해서 오늘 하루 우리는 나이와 상관없이, 나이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다 지혜가 많고 지식이 많은 건 아닙니다. 살아가는 그 시간과 관계없이 압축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많고, 압축된 것을 풀어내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지혜 덩어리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오늘 하루도 이 맨발 걷기라는 징조를 만나셨으면 부디 외면하지 마시고 자신의 삶이 어떻게 여기서부터 새롭게 시작해 나갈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시고 이 시간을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